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오늘은 시진핑이 내년 이십 대 장기 집권의 보석을 깔기 위해 은밀하게 벌이고 있는 풍수 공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신론자, 공산주의자인 시진핑이 무슨 풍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스스로 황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풍수를 아주 중시합니다. 사월 이십일 섬서성 공안청은 호위 진령 조맥 특별행동 촉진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섬서성 각급 공안기관은 진령 생태 환경보호의 중요성, 긴박성, 장기성을 심각하게 인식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황하유역 생태보호의 중대한 의미를 파악해 진령을 중심으로 섬서성의 삼림자원과 생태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고도 촉구했습니다. 생태 환경을 파괴하는 것을 중대한 범죄로 인식하고 철저히 감독할 것도 강조했습니다. 섬서성 공안청은 사월 일일부터 진령 조맥 특별활동을 개시한 이래 자연환경보호지역과 야생동물 활동구역 삼백이십오 곳을 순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화재 원인 이백이십팔 곳을 정리하고 환경범죄사범 열여섯 명을 체포했다고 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관제 캠페인인데 이는 시진핑의 연임을 위해 풍수의 용맥을 보호하자는 겁니다. 중국 매체들의 기사를 보면 진령 생태 환경 보호의 긴박성을 심각하게 인식하라고 했는데 뭐가 그리 긴박할까? 이게 중요한 대목입니다. 당장 내년 이십 대에서 시진핑의 삼 연임이 결정되기 때문에 황제의 땅 기운을 가지고 있는 용맥을 보호하는 게 매우 긴박하다는 행간의 의미가 있습니다. 섬서성 공안청이 사월 이십일 행사를 열었는데 마침 이날은 시진핑이 섬서를 시찰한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시진핑이 섬서성에 가서 가장 먼저 달려간 곳이 진령입니다. 당시 시진핑은 진령이 자고 이래로 남북을 화합해 천하를 복되게 하는 중화민족의 주맥이자 중화문명의 중요 상징이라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진령을 잘 보호하는 것은 중화민족의 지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중화민족의 주맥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신적인 색채가 짙은 표현입니다. 본인의 입으로 말하기 껄끄러워 애둘러 이야기했지만 중화민족의 주맥이라는 것은 시진핑 가문의 용맥이란 말이었습니다. 고대 화법에 장안의 도읍을 삼고 진령을 용맥의 소재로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장안이라는 것은 수도라는 말로 특정 왕조를 지칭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왕조든지 모두 진령을 용맥으로 삼아왔습니다. 현재 황제나 다름없는 시진핑에게도 진령은 용맥입니다. 더구나 시진핑과 그의 부친 시중쉰은 섬서성 출신입니다. 때문에 시진핑은 더욱더 진령을 시씨 가문의 용맥으로 여깁니다. 시진핑은 특히 태자당 홍월다의 신분으로 국가주석에 올랐습니다. 때문에 자신이야말로 홍색 강산에서 천명을 받은 천자라고 생각합니다. 시진핑은 이전의 국가주석들은 모두 무시하고 오로지 개국 황제인 모택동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풍수를 아주 중시합니다. 때문에 시진핑의 아부하는 지방관리가 포핑현에 있던 부친 시중쉰의 작은 묘역을 거대하게 확장해 황릉처럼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시중쉰 묘역의 규모는 어마어마합니다. 쑨원의 묘역인 난징 중산릉의 아홉 배, 명태조 주원장 효릉의 네 배 크기입니다. 섬서성 생태를 보호해야 한다는 시진핑의 지시에도 불구하고 현재 경치 좋은 곳에는 별장촌이 들어서기도 했습니다. 시진핑이 무려 여섯 차례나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물쩍 넘어가려 하자 시진핑은 섬서성 고관들을 대거 숙청했습니다. 섬서성 서기 짜오정용, 섬서성 성장, 부성장, 성위원회 비서장, 시안시 서기, 시안시 부서기 등을 무더기로 낙마시켜 감옥에 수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장비를 동원해 별장을 철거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공안부 부장 순리쥔 낙마에 체포된 다음날 시진핑이 진령을 방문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정변의 조짐이 있거나 고위 관리가 낙마하면 시진핑은 줄곧 외지에 나타났습니다. 칭하이나 섬서, 산시에 등장하는데 이는 있을지도 모를 화를 피하는 의도도 있습니다. 낙마에 체포되는 정적의 잔당 세력이 얼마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피하고 보는 겁니다. 재미중화권 정보통인 천포콩에 따르면 당시 순리쥔이 체포된 데는 우한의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염병 대폭발 당시 그는 우한에 있었습니다. 그는 호주에 유학한 적도 있는 부장급의 공안 거물이었습니다. 때문에 파이브 아이즈 국가인 호주의 비밀을 누설했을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다 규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철거했는데 그보다는 시진핑의 용맥을 건드렸다는 게 비공개적인 이유입니다. 중공에서 불법 건축물을 짓는 사례는 너무나도 흔한 일입니다. 그런데 시진핑은 유독 섬서성 진령의 불법 별장촌만은 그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심적으로 불안해 전전긍긍하다 과감하게 섬서성의 많은 고관들을 숙청하고 별장을 철거했습니다.
풍수적으로 중국 공산당 정권은 만주족의 청나라처럼 동북에서 발흥해 베이징 텐진으로 진입했기 때문에 북룡으로 해석합니다. 중국어로 칭왕지제 진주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왕을 칭하는 자는 진주, 즉 섬서성 진령에 합치한다는 의미인데 시진핑 부자에 들어맞는 말이라고 시진핑은 해석합니다. 그래서 시진핑과 습가군이라 불리는 그 주변 세력들은 이를 진시황제 진나라의 부활이라고 아전인수로 해석합니다. 중국 내에서 방영됐던 사극 따친 슝펑은 그래서 시진핑과 그 가족을 비유하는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시진핑처럼 모택동도 말로는 유물론자, 무신론자였지만 미신을 굉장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류속이를 타도하면서 아주 득의양양했다고 합니다. 장저민 역시 미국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자신은 무신론자라고 했지만 불교에 심취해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장저민의 여동생 장저후이와 장저링도 미신에 심취해 왕린이란 기공대사를 초청해 미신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시진핑 역시 진령 용맥이란 미신에 심취했습니다. 시진핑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엄동설한에 베이징 교외 창핑구의 샹탕 문화촌을 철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철거 작전에는 습가군의 주요 인물인 베이징시 위원회 서기 차이치가 직접 나서기도 했습니다. 샹탕 문화촌에 입주한 사람들 가운데는 홍월다이와 저명한 예술가, 교수들도 다수 있었지만 베이징 당국은 그대로 철거를 밀어붙였습니다. 샹탕 문화촌이 베이징 중심선의 용맥 풍수를 누르고 있다는 풍수가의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들은 뉴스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중공은 미신을 혁파한다는 구두선을 내세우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의 용맥이라는 진령은 풍수적 의미 외에도 또 하나의 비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진령의 지하에는 거대한 비밀 핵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전쟁이 나면 최고 지도부가 참수 공격을 피해 이곳으로 대피한다고 합니다. 시진핑은 이천이십이 년 장기 집권 확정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